안녕하세요. 숲해설가 수비의 김포스입니다. 우연히도 올해 첫눈이 내린 날 저는 경북 문경에 있는 대야산 자연휴양림에 다녀왔습니다. 아름다운 설경뿐만 아니라 이곳은 정말 다양한 매력을 가진 곳이었는데요. 지금부터 전설과 전통의 자연휴양림, 대야산 자연휴양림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대야산 자연휴양림은 2019년도 자연휴양림 숙소 예매율 1위를 할 만큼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깔끔하고 모던한 숙소와 대야산 등산 코스, 그리고 시원한 용추 계곡이 그 이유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른 곳과 달리 조금 특이한 점이 있다면 텐트를 칠 수 있는 야영장 대신에 텐트 역할을 해줄 통나무 모양의 캐빈이 있었습니다. 숲속의 집과 마찬가지로 예약제로 운영한다고 하는데 한 번쯤 이용해보면 나무 안에서 자는 것 같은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캐빈과 숲속의 집들이 너무 예쁘게 자연과 어우러져 있어서 뭔가 더 자연 속에 쏙 들어와 있는 것 같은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장애인 전용 객실도 3곳이 증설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대야산 자연휴양림의 자랑이자 문경 8경으로 소개되고 있는 용추계곡입니다. 넓은 암반으로 이루어진 용추계곡은 접근성이 좋고 맑고 시원한 물로 유명하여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거기에 더하여 이 계곡에는 두 가지의 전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당소입니다. 이곳은 3m 정도 깊이의 소로 옛날에 물을 깃던 새댁이 빠져 죽은 후 그를 위해 구슬하던 무당마저 빠져 죽었다고 하여 무당소라고 한다고 합니다. 듣기만 해도 너무 으스스했지만 그래도 멀리서 보기엔 예쁜 곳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용추폭포입니다. 폭포의 아래나 위에서 보면 마치 하트 모양으로 풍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전설에 따르면 암수 두 마리의 용이 이곳에서 사랑을 나누고 함께 승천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양쪽으로 생긴 용의 비늘 자국, 그리고 아래에는 용의 알을 품었던 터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용추에서 20분 정도 올라가면 달빛에 비친 모습이 너무 예쁘다고 하여 이름 붙여진 월영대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달빛은 아니지만 햇빛을 담아 보았는데요. 흐르는 물에 비치는 햇빛의 모습도 너무 예쁜 곳이었습니다. 등산로 바로 옆에 이렇게 예쁜 계곡들을 볼 수 있으니 인기가 없을 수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며 다음으로는 숲체험을 하러 숲속 공방으로 갔습니다. 문경은 전통 도자기가 유명한 곳인데 그래서 문경 찻사발 축제가 1999년부터 이어져 왔을 만큼 전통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대야산 자연휴양림에서도 도자기와 관련된 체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도자기를 예쁘게 꾸며서 받아갈 수 있는 체험입니다. 공방에는 이미 다양한 작품들이 있었는데 저도 접시와 머그컵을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림만 그려서 꾸미면 유약을 바르고 구워서 택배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내가 직접 꾸민 도자기가 나중에 선물처럼 도착할 거라고 생각하니 문경과 대야산 자연휴양림을 추억하기 참 좋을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저와 대야산 자연휴양림으로 떠나보셨는데요. 겨울의 대야산 자연휴양림의 모습 어떠셨나요? 조금 어렵고 힘든 2020년이었지만 새로운 힘을 받아서 새해에는 모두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숲해설가 숲이야기 김포스였습니다. 다음에 찾아갈 자연휴양림도 꼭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